시간 우리 모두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된 말씀은 시편 24편 1절 한 절 말씀입니다. 시편 24편 1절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아멘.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관점의 변화를 추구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느 대도시에서 나름대로 자수성가해서 큰 돈을 벌어서 넉넉하게 사는 사람이 고급 승용차를 이제 타고 자기 아들을 데리고 아주 시골 가난한 곳에 가난하게 사는 사람들이 어떤 모습인가를 배우게 하기 위해서 이제 시골에 가서 하룻밤을 자고 올라오는 과정 가운데 있었죠. 그래서 아들한테 묻는 거예요. 가난한 사람들이 어떻게 사는 것을 보았느냐? 그러니까 보았다. 어땠느냐? 그러니까 즐거웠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봐라, 가난한 사람들이 사는 것을 보니 어떻니? 그러니까 가난한 것이 무엇인지를 잘 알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기 집에는 조그만 수영장 하나 있는데 그 시골에 가니까 끝없이 흐르는 개울이 있어서 얼마나 좋은지 몰랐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외국에서 이게 샹들리를 사다가 이렇게 걸고 정원에도 이렇게 수입등을 갖다 걸고 있는데 거기는 가보니까 하늘에 많은 별들이 그렇게 찬란하게 쏟아지는 그런 곳에서 누리고 있는 것을 보니까 너무나 좋았고, 우리 집은 하인 한 사람이 이렇게 도와주는 일, 근데 그 마을에 가니까 서로 사람들이 돕는 것을 보니까 너무 좋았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가 보는 관점은 너무나 다른 거예요. 부자라고 하는 관점이. 그리고 우리는 계속해서 비싼 채소를 사다 먹는데 그 사람들은 보니까 자기들이 가꾸어서 싱싱한 것을 먹고 서로 나누면서 돕는 모습을 보니까 얼마나 부자로 사는지, 우리는 얼마나 가난하게 사는지를 이제 절실히 깨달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아버지가 가르치려고 하는 그 방향과 전혀 반대적인 생각을 아들이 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는 현상, 내가 가진 것이 전부인 것처럼 알지만은 시골에서 천진난만하게 뛰어놀면서 격의 없이 지내는 이웃과 그렇게 사는 것이 참 행복하고 부자처럼 보이더라고 하는 어린아이의 관점은 옳고 바른 것입니다.
어른들에게 많은 교훈을 주는 그런 일이라고 여겨질 수가 있는 것이죠. 아버지는 고급 승용차를 타고 와서 가난한 사람들이 어떻게 사는 것을 보여주면서 돈을 벌고 잘 살아야 한다는 것을 가르치려고 했는데 그 아이가 보는 관점은 전혀 다른 방향으로 바라보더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른들이 보는 세상의 관점과 또 아이들이 가진 풍부한 부의 관점은 전혀 다르더라는 것이죠. 어떤 사람들이 이제 전쟁이 일어나서 피난을 가는데 아주 부잣집 사람은 이제 금붙이를 많이 챙겨가지고 다른 것은 안 가지고 금덩이를 가지고 이제 간 거. 가난한 사람은 보리 한 가마니를, 보리쌀 한 가마니를 지고 가니까 부자가 그렇게 이야기했대요. 이 가난의 전쟁통에 보리쌀 한 가마니를 지고 가는 것이 딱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금덩이만 들고 가면 살 것 같은데 한 3일 지나니까 배가 고픈 것은 어떻게 하죠? 아무리 금덩이를 가지고 있어도. 그래서 금 한 냥을 줄 테니까 보리쌀 한 말을 팔아라. 고개를 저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전쟁 중이라도 그렇지 10가마를 더 살 수 있는 돈을 주는데 그러느냐. 그래도 안 된다. 또 며칠 더 가니까 더 배가 고프니까 두 냥을 주면서 보리쌀 반말만 다오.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계속 가다가 보니까 기진해서 이 사람이 쓰러지면서 부자가 금덩이는 많이 가지고 있는데 먹을 것이 없으니까 물 한 바가지 배부르게 달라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사람이 그 가난한 이제 보리쌀을 지고 간 사람이 밥을 해서 먹이면서 하는 이야기가, 사람은 오른손도 있고 왼손도 있고 손이 두 개지만은 사람은 손이 세 개여야 한다. 겸손이라고 하는 손이 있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내가 아무리 많이 가졌다고 이렇게 의시되면서 사람을 무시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교훈적인 사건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죠. 오늘은 관점의 변화를 추구하라라고 설교의 제목을 잡았는데, 세상을 바라보는 우리의 관점은 살아가는 관점을 바꾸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러나 바뀌어야만 하죠. 이 세상은 많이 갖고 더 많이 가지려는 것과 더 높고 더 많이 오르려고 하는 그런 욕망의 덫을 포기할 줄 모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는 각자가 살아가는 방식과 추구하는 관점과 목표와 방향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구주임을 굳게 믿는 선한 주의 백성이 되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본문에서 소개하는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이 다 여호와의 것이라라고 시편 기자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다 가지신 분이 더 이상 무엇을 갖고자 하시겠느냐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관점은 하늘의 소망이 없이 사는 자들이 바라는 이 세상에 머물지 말고 더 넓고 큰 세상을 바라보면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월드컵에 출전하는 국가대표 선수들이 아침에 취미로 하는 조기 축구 선수들과 목숨을 걸고 싸워야겠느냐는 것이죠. 그 조기 축구 선수들을 이기겠다고 힘을 다해서 싸울 필요는 없다는 것입니다. 이미 월드컵에 대표 선수로 출전하는 그 선수들은 역량과 기량이 갖춰져 있기 때문인 것이죠. 관점의 변화를 추구하기 위해서는 우리 영혼의 주관자이신 예수님이 바라보시고 남기신 그 흔적을 우리는 따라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예수님이 행하신 일은 너무나 많아서 만일 낱낱이 기록되게 된다면 이 세상이라도 우리 예수님이 행하신 일을 기록한 책을 두기에 부족할 줄 안다라고 요한복음 21장 25절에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서 행하신 일을 낱낱이 기록한다면 그 책을 쌓아놓을 것이 없을 정도로 많은 일을 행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 예수님을 기억하며 나타내는 세 가지 방법을 찾는다면 우리 예수님은 성육신하신 분입니다. 태초부터 말씀으로 계신 그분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무런 죄가 없으신 그분이 또 십자가를 지셨다는 것이죠. 우리를 위해서 그 고난의 고통을 이겨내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마다 두려워하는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사건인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유일한 메시아로 오신 구원자가 우리 예수님이라고 하는 것이죠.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이 땅에 오셔서 그 십자가를 지시고 그 십자가의 고통마저 이겨내시고 부활하신 분이 우리 예수님 메시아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에 사는 자들이 마지막으로 하나님과 같아지려는 욕망을 버리지 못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우선 눈에 보이는 육체적인 일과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일로 나누게 되죠. 보이는 일은 바벨탑 사건을 예로 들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11장 4절에 보니까 시날 평지에 거류하면서 성읍과 탑을 쌓아 하늘에 닿게 하여 자기들의 이름을 내자는 것이죠. 그리고 흩어짐을 면하자는 제안으로 욕망의 바벨탑을 쌓게 됩니다. 이 사건으로 언어와 말이 하나였으나 본래의 흩어짐을 면하고자 하는 의도에서 비롯된 목적이 무너지면서 사방 각지로 흩어지게 된 것이죠. 그래서 세상에 사람들이 다 흩어져 살면서 언어가 다르고 말이 다른 것이죠. 그래서 그 언어를 소통하기 위해서는 통역이 있어야 하고 힘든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언어에 때로는 불편함이 있을 때 바벨탑 사건을 기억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또 영적인 일은 이사야서 14장 12절에서 13절에 보면은 네가 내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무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앉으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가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 한다는 것이죠. 아침에 계명성이 타락한 이후에 천사장이 하나님과 같이 되려고 했던 교만한 마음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늘에서 쫓겨난 타락한 천사는 아직도 하나님의 백성을 미혹하여 하나님 나라를 방해하는 일에 앞장서는 주동자 마귀가 된 것이죠. 그러므로 근신하여 깨어있지 않고 바라보는 관점을 바꾸지 않으면 혼란하고 분별력을 잃게 되는 것이죠. 마귀는 할 수만 있으면 하나님 나라 확장을 방해하고 미혹하며 넘어지게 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깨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아멘.
깨어 있지 않으면은 분별력을 잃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분별력이 잃게 되면 혼란한데 그 분별력을 얻는 비결은 무엇인가? 그러니까 내가 듣고 보고 알고 깨닫고 있는 것이 전부라는 생각을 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만이 모든 것을 다 알고 있고 나만이 옳다라고 하는 생각은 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유한하고 불완전하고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완전하고 온전하신 분은 예수님 한 분뿐이시죠.
아멘.
그런데 부끄러운 일이지만 자칭 메시아라고 주장하는 자가 한국에 가장 많다라고 그래요. 자기가 메시아라고 한다는 거예요. 메시아는 우리 예수님 뿐이신데 자칭 자기들이 메시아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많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지나친 교만이고 패역한 일인 것이죠. 그런데 그들을 따르는 광신자들이 또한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분별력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믿고 알고 따르는 그 기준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성경 말씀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 비결은 구약의 39권, 신약의 27권, 성경 말씀과 찬송과 기도와 성령의 감동하심을 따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과정에 이루어져야 하는 것이죠.
아멘.
기도보다 먼저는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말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부르짖고 간구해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설정되어 있지 않으면 그 기도는 응답되기가 어려운 것이죠.
그 비결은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외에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라고 성경은 말하죠. 사도행전 4장 12절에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다른 사람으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오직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구원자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에 조금만 진정성을 가지고 나아간다면 어느 것이 옳고 그른가를 분별할 수가 있을 것인데 말씀보다 이끄는 자의 지도력에 맹종하는 것이 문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영적인 예수님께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셨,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으리라고 말씀하셨건만 눈에 보이는 사람에 의해서 좌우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누가복음 18장 8절에서 이렇게 말하죠. 불의한 재판장과 연약한 과부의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척은 하지만은 제대로 믿는 자가 많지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를 믿노라 하지만은 예수님을 제대로 믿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자가 올 때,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에 믿는 자를 보겠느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환난과 시련과 역경이 다가오면은 다 무너지고 쫓겨나고 흩어지고 부인하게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붙잡혀 갔을 때 깨닫지 못함을 보고 예레미야 5장 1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만일 예루살렘 거리로 다니며 넓은 거리에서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 한 사람을 찾으면 이 성읍을 멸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 성읍의 거리에 다니면서 정의와 공의를 행하면서 진실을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을 찾기가 어렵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소돔과 고모라의 의인 10명이 없어서 멸망하였다는 사실을 기억한다면 우리 모든 관점이 하나님께로 향하지 않으면 언제든지 세상과 함께 타락하고 그 멸망의 길로 갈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며 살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아는 것이 전부인 것처럼 살다가 그것이 무너지게 된다면 혼란이 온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관점은 하나님의 관점으로 비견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인생은 단 한 번뿐이고 재생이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마가복음 12장 30절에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셨죠. 이는 우리가 바라보는 관점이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삶의 방향이 바뀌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땅의 것을 보면 땅의 것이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하늘의 것을 보면 하늘의 것이 보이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 하나님의 관점, 제가 하나님을 믿으면서 바라보니까 세상 모든 것이 다 여호와의, 세상에 사는 모든 사람이 다 여호와의 것이라고 말씀하죠. 우리는 분단조국의 70년이 넘는 세월 가운데 또 일본과는 36년간 압박과 고통 가운데 서름을 겪었기 때문에 불편한 관계가 해소되지 않죠. 중국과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 세방, 사방, 여러 민족 가운데 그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이 있는 하나님의 관점을 바라보면 그들과의 소원한 관계도 불편했던 관계도 해소되면서 하나님의 뜻을 헤아려 믿음의 귀한 길을 우리가 펼쳐가야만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언제까지 그 폐쇄된 관습에 지난날의 아픔에 얽매여만 있겠느냐 하는 것이죠. 사실 우리도 이방인이었잖아요. 이스라엘이 보면은 그렇죠. 유다 백성들이 보면은 우리는 철저한 이방 민족이었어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을 얻고 믿음의 귀한 길을 걸어가면서 선교 제2의 선교 강국으로서 세계 곳곳에 오지 어려운 곳에서 복음을 들고 나가서 수고하는 많은 선교사들이 있는 것을 보면 우리에게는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이 다 여호와의 것이라고 시편 기자가 말하는 것처럼, 그러나 어리석은 사람들은 <clears throat> 하나님이 없다라고 외면하기도 하죠. 시편 14편 1절에 보니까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부패하고 타락한 길에서 벗어나 새로운 관점으로 바라보면서 예수님께서 성부에게로 가시기 전에 요한복음 8장 29절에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계신다라고 예수님이 고백한 바 있습니다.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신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서 비록 육신을 입고 고통 가운데 사셨지만은 항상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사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 예수님의 관점은 하나님의 관점을 가지고 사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얼마든지 힘이 있고 능력이 있어서 자신을 붙잡고 체포하는 자를 멸하실 수도 있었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관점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기뻐하신 일을 행함으로 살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예수님처럼 항상 하나님의 기뻐하신 뜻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며 또 이루어가는 주의 존귀한 하나님의 사람들 되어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의 관점이 바뀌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경험과 지식에서 벗어나서, 그렇죠? 나의 삶의 위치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관점이 무엇인가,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무엇을 원하시는가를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나만 배불리 먹고 잘 살고 건강하게 살다가 수완이 되면은 생을 마감하는 것이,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가, 아니면 내가 조금 희생하고 또 양보하고 이해하면서 포용하고 수용하면서라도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앞장서는 것인가. <clears throat> 제가 앞서 설명할 때 부자의 관점, 이 부자는 자기 아들에게 내가 돈을 버느라고 얼마나 수고해서 너를 이렇게 편하게 살고 있는데 네가 가난한 사람들이 어떻게 사는지를 한번 구경해 보아라고 했더니 전혀 다른 생각을 가지고 바라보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많이 가지고 어떤 높은 지위에 건강하고 누린 것이 전부라고 생각하는 것보다 약하고 부족해도 어떤 목표와 비전을 가지고 나아가는 자가 성공자의 길을 가더라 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나라 숙명대학을 세우신 분이 예산에 시집을 갔는데 19살에 결혼하자마자 얼마 되지 않아서 남편이 죽고 혼자 이렇게 살고 있어서 사람들이 다 안타깝다 이렇게 불쌍한 눈으로 바라보았는데 몇 년 있다가 그분이 서울에 남의 식모살이로 가서 열심히 일을 하면서 그 주인을 바라보니까 그 주인이 아주 칭찬받고 존경받을 만한 그런 인품을 가진 분이에요. 그래서 그분한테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나를 야간 학교라도 보내달라. 그리고 당신이 다니는 교회를 다니게 해달라. 그러면서 이 아이가 열심히 공부를 해서 늦게 시작한 공부지만 열심히 해서 일본 유학을 갔다 와서 우리나라 숙명여대를 세웠다라고 하는 것이죠. 임재숙이라고 하는 사람. 그 사람이 총장이 되기까지 어려움을 겪으면서도 배워야겠다. 일찍 남편이 떠나보냈으면 그 시비에 빠져서 좌절할 수밖에 없었을 텐데 살려고 몸부림치면서 또 자신을 케어해주는 주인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을 따라서 교회를 열심히 다니면서 공부를 해서 장학금을 받고 유학을 가서 큰 학교를 세우는 그런 일에 쓰임 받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슬픔과 좌절에 매여 있어서 그냥 있었다면 한 시골 촌노로서 생을 마감했을 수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관점을 가지고 우리를 이 땅에서 불러주신 그 귀한 뜻을 나타내면서 믿음의 존귀한 자들로 끝까지 승리하는 구별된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어질 수 있기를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곳에 사는 자들이 다 여호와의 것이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우리를 택하여 부르시고 자녀 삼아 주시고 믿음의 귀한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으신 하나님, 우리가 바라보는 세상의 관점에 머물지 않고 소유하고 누리는 것에만 안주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관점을 바라보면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를 배우며 나타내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혼란하고 타락하고 세속에 물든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흔들리며 살아갈 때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그들도 배우고 따라 행하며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일에 아름다운 도구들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그들을 인도하는 일에 저희들이 선한 일꾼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의 간절한 기도에 귀를 기울여 응답해 주시는 고마우신 주님을 높이며 찬양하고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